시월 십오일 부동산 대책의 여파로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팔십 퍼센트가량 급감한 가운데 경매로 내몰리는 아파트가 대폭 늘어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래, 금융규제가 겹치면서 매매시장에서 소화되지 못한 대출을 낀 주택 매물이 경매시장으로 내몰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분위기는 규제지역이 묶이지 않은 고양 파주 지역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현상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파주 지역 아파트 매매시장 또한 관망세가 이어지고 있어 주택이 필요한 실수요자라면 매매시장보다는 경매를 통해 저가에 구입할 수 있는 경매법정의 경매 절차를 통해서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하는 경매 물건은 파주시 운정지구 내 가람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동문굿모닝힐 삼십오 평대 경매 물건입니다. 최저가 이억대 경매 진행되는 사건으로 실거주자에게 인기가 많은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과 십이월에 진행되는 파주시 아파트 경매 물건은 대략 사십 건 정도 진행이 됩니다. 관심 있는 지역의 아파트 경매 사건 궁금하시다면 일산 푸른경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운정 가람마을 내 동문 굿모닝의 팔 단지 인근에는 운정호수공원과 경의선 전철 운정역이 도보 가능하고요. 운정역 앞쪽에 상업지역이 대규모로 형성되고 있는데 상업지역 내 다양한 편의시설도 이용이 편리합니다. 열세 개 동 천이백이십오 세대 삼십, 삼십오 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대단지 아파트고요. 단지 내 공원을 바라보고 있는 선호도 높은 팔백오 동에 배치가 되어 있는 삼십오 평대 로얄층 경매 물건입니다. 최근 매매 거래가 이루어진 동문 팔 단지 삼십오 평대 매매 사례도 확인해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 두 건의 매매 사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칠 층이 삼억 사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가 이루어졌고 십삼 층이 삼억 사천칠백만 원에 부동산을 통해 거래가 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이공팔칠 사건입니다. 파주시 와동동 가람마을 내 동문 굿모닝힐 팔 단지 팔백오 동 십이 층 경매 물건입니다. 감정가격은 삼억 육천백만 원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감정평가된 가격인데 한번 유찰돼서 최저가 칠십 퍼센트 금액인 이억 오천이백칠십만 원에 십이월 이일에 고양법원에서 경매 진행됩니다. 전입세대 열람 내역도 확인해보니까 본 사건은 소유자가 직접 점유하고 있는 경매 물건이었고요. 적정한 낙찰 가격을 산출하기 위해서 최근 육 개월 동안 진행되었던 파주시 와동동 지역의 아파트 낙찰 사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육 개월 동안 아파트 낙찰 건수는 총 열네 건이 진행이 되었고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기준 와동동 지역의 평균 낙찰가율은 감정가 대비 팔십이 점 칠 퍼센트 선이었습니다. 자, 한 물건당 입찰에 참가한 평균 입찰 참가 인원은 칠 점 육 명이었고요. 와동동 지역에 육 개월 동안 진행되었던 아파트 경매 사건의 평균 낙찰가율은 팔십오 점 이 퍼센트 선으로 확인이 됩니다.